고양이 산책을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아, 제가 저 불빛이 있는 골프 연습장 조금 있다가 자전거를 타고 어, 연습하러 갈 예정입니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What is the O A W E입니까? 경외심, 막 공포감 이런 거하고도 좀 같은 맥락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살면서 우리가 이 경외심이라는 이 심리적 감정에 대해서 느껴보신 분 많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대상에 대해서 아, 굉장히 압도당하는 느낌, 내 자신이 에, 너무나 아, 작아지고 나와 아, 이 세상과의 경계가 허물어지면서 세상과 하나 된 듯한 느낌, 그것이 바로 어, 경외심이라고 어, 표현하는 심리적 감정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 진화론적으로 어떻게 이 경외심이라는 감정을 인간들이 느끼게 되었는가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이 자아, 셀프, 셀프를 어, 죽이고 어, 그 사회 공동체를 위해서 어, 조금 더 어, 뭐라 해야 됩니까? 협조적인 공생관계가 아니고 어, 어떤 인류 어, 종의 생존을 위한 유리한 방향으로 이끌어가기 위한 하나의 어떤 심리적 어, 기저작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어, 가지게 됩니다. 어, 우리가 이기적으로 어, 자기만을 생각하고 음, 셀프가 너무 강해져 버린다면 이 사회는 유지할 수가 없는 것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사회는 붕괴해 버리고 어, 인류의 어떤 공용, 공동 그 번영이라는 그 목표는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어, 경외심이라는 이 심리적 작용을 통해서 어, 사회와 세상과 내가 하나가 되는 그러한 그 감정 상태를 느끼는 이러한 음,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아, 그러면은 이 경외심을 우리가 어떤 때에 느끼게 되는가, 이런 부분에서 어, 책에서는 여덟 가지로 어, 크게 나누는 것 같습니다. 근데 크게 뭐 여덟 가지라 할 것도 없고 더 세분해 버린다면 아마 한 세 가지 정도로 어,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결국은 첫 번째, 에, 심미적인 아름다움을 느꼈을 때 어떤 사람에 대한 그 사람의 어떤 탁월한 능력이나 아니면은 그 선행, 그 다음에 용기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어, 저 사람 진짜 대단하다, 아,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면서 압도당하는 듯한 느낌을 가질 때 우리는 그때 경외심을 어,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집단적인 어울림, 우리가 그루브라고 이야기하죠. 결국은 어, 단체 행진을 하거나 어, 단체 관람을 했을 때 일사불란하게 에, 그렇게 에, 움직였을 때에 뇌파가 같은 방향으로 어, 똑같이 움직이면서 아, 몰입감 비슷한 어떤 단체 최면 상태에 빠지게 되는 이러한 심리적 상태, 이때 우리는 또한 경외심을 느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이제 아, 대자연을 봤을 때, 아름다운 자연의 경치를 봤을 때 unbelievable, 아 이거 믿을 수 없다, 굉장하다, 막 탄성이 저절로 나면서 그 아름다움에 푹 빠지면서 그 한없는 경외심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음악, 좋은 음악, 탁월한 음악 이런 것들을 들었을 때 또 막 당연하게 아씨 날이 어두워지고 있네 지금 경외심을 느끼게 되는 것이겠지요. 그것은 막 니체의 힘을 빌려서 뭐 바그너나 그 다음에 뭐 니체가 뭡니까, 그 디오니소스적인 그런 어떤 음악적인 그 광란의 그 파티 이런 것들을 어, 음악적인 작용을 통해서 우리는 또한 경외심을 느끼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또 뭐겠습니까? 몇 번째고 모르겠습니다. 어, 영성, 종교적인 체험을 했을 때 막 또 경외심을 느낄 수 있겠죠. 뭐 당연하겠죠. 뭐 그거는 뭐 어, 기독교나 뭐 어, 불교나 뭐 이슬람교 떠나서 어, 여러 가지 영적인 종교적인 체험을 통해서 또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자연의 어떤 아름다움 이런 거하고 또 연관되겠습니다만은 어떤 시각적인 우리가 인공 조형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 봤을 때 굉장히 압도당하는 듯한 느낌, 아 정말 예술적이다, 아름답다 이러면서 내 자신이 초라해지면서 작아지면서 한없이 작아지면서 그 대상에 대해서 경배하는 듯한 마음을 가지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몇 번째고, 그 다음에 뭐 인간의 그 생명의 그 삶과 죽음, 새로운 생명이 탄생했을 때의 그 경외감, 그리고 한 생명이 이제 그 일생을 다하고 어 다시 그 본질로 돌아가고자 했을 때의 그 느껴지는 그 어떤 생명의 사그러짐으로써 느껴지는 그 아름다움, 그 다음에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에, 통찰, 통찰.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순간순간에 느끼게 되는 큰 깨달음, 아, 이것이 인생이구나. 안 그러면 뭐 수학적 영원한, 아니 그 어떤 진리를 발견했을 때 과학적인 그, 어, 아, 달이 아름답습니다. 과학적인 그 어떤 발명을 했을 때, 이럴 때 그 강렬한 통찰을 느꼈을 때 경외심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지요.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날도 어두워지고 이렇게 어스름한 시간에 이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그래도 저는 이 동영상을 올릴 것입니다. 저 새끼 미친 새끼라 이렇게 말할지라도, 아, 그 다음에 내가 며칠 전에 한번 느끼게 되는 것이, 아, 경외심을 지금 이 순간에도 지금 이 그 어떤 자연의 해스름한 이 아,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경외심을 느끼게 되는 거지만은, 어, 며칠 전에 초조한 마음이라고 저 스테판 츠바이크의 그 소설 초조한 마음을 읽으면서 또한 얼마나 큰 감동과, 와, 사람이 어떻게 저런 문장을 그 다음에 심리적으로 저렇게 그 적나라하게 사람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가, 이런 어, 것을 느끼면서 진짜 그 사람에 대해서 한없는 존경심과 경외감을 느끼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은 아, 제가 한 십 년 전인가 그 사람의 그 유명한 그 전기 작가로서 쓴 그 광기와 우연의 역사, 거기도 진짜 너무 인간의 그 나폴레옹이라든가 여러 가지 바흐입니까? 아, 핸델, 핸델인가 모르겠네. 그 다음에 뭐, 아, 문재인이 남극 탐험 일 등 찍고 그 스콧 대장의 그 처절하게 그 이인자로서 그 죽어가는 그 모습, 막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한없는 경외감을 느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이고, 날이 어두운 관계로 지금 종료하고 바로 자전거 타기에 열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